네, 안녕하세요. 행정법률 전문 사무소 승무행정사입니다. 제 마지막 방송을 보니까는 11월 21일 날 마지막으로 방송을 했더라고요. 좀 많이 바빴습니다. <laughs> 연말이고 일을 하는 게 좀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조금 처지고 해서 그냥 포스팅만 하고 했었는데 또 새로운 마음으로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 오늘은 이번 방송은 이거 작년 11월 달 했던 거거든요. 압박용 스타킹 이제 수입업체 일반 감시 표준 제품 표준서 대응을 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2등급 같은 경우는 GMP가 있어요. GMP는 이제 3년마다 적합 인정을 새로 받아야 돼요. 계속 받아야 되는데 1등급은 GMP가 대상이 아닙니다. 뭐 할 수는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GMP를 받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식약처에서 관할 식약청에서 이제 1등급 신고를 하고 3년이 지나지 않은 일반 감시를 한 번도 받지 않은 이제 업체를 대상으로 일반 감시를 나오게 됩니다. 일반 감시가 뭐냐면 이제 그 의료기기도 보면 제품 표준서, 뭐 매뉴얼, 절차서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제 통상적으로 이제 1등급 하시는 분들은 그걸 놓치죠. 뭐 사실 저희도 1등급 신고만 해드리지 그 이후에 나오는 컨설팅 같은 경우는 뭐 당장 급한 게 아닌 이상은 잘 해드리진 않거든요. 근데 말씀은 드려요. 이런 이런 것 때문에 하셔야 된다, 준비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당연히 2등급 이상은 이제 GMP를 하게 되면 GMP 심사를 받을 때, 적합 인정 평가를 받을 때 뭐 품질 매뉴얼이나 뭐 제품 표준서 이런 것들 절차서를 다 만들어요. 그 안에 뭐 식배송 추적 관리나 뭐 이런 것들을 만드는데, 지금 만든 거거든요. 제가 지금 보여드릴 수가 있나? 잠시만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지금 수액 세트 지금 하고 있는데 잘 보이시나요? 하여튼 이렇게 품질 경영 매뉴얼이나 이렇게 만들어져야 됩니다. 이렇게 없으면 안 되고, 근데 이제 1등급은 없잖아요. 근데 1등급도 이게 있어야 됩니다. 없으면 이제 행정처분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일단 일반 감시는 하고, 뭐 제조시설 대부분 수입이시기 때문에 크게 어려운 점은 없어요. 근데 제조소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뭐 기본적으로 이제 GMP에 준하는 제조시설을 이제 갖추셔야 합니다. 뭐 진화 해충 이런 방서 방역 구서 대책, 뭐 1등급은 대부분 멸균이 없습니다. 멸균 없고 뭐 작업대 좀 깔끔하게 유지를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뭐 창고 이런 거는 이제 뭐 구분해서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 1등급은 크게 어려운 건 없어요. 수입은 더 간단해요. 이 시설이 없기 때문에 창고 시설만 있으면 돼서 뭐 부적합품이나 뭐 이런 거 관리하는 것만 있으면 되죠.
통상 1등급 업체 의료기기 일반 감시 중 다윈조 지적사항은 이제 뭐 제품 표준서 작성 안 했죠. 뭐 매뉴얼이나 절차서 있어야 되는데 안 하죠. 사실 몰라요. 1등급 하시는 분 잘 몰라요. 그리고 변경을 안 해요. 변경은 허가 받아야 되는 게 있어요. 뭐 경미한 변경이든 뭐 품목 신고를 하게 되면 경미한 변경을 해야 되는데 그거 하나도 안 된 거. 그리고 그냥 뭐 의료기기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의료기기를 수입하시는 분, 아니면 돌려서 쓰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체외 표시기라고 해서 문신용 그 기기가 있어요. 그게. 근데 그거는 원래는 이제 의료기기 2등급에 해당하는 체외 표시기인데 그거를 이제 뭐 피부 뭐 화장품 피부 자극기 뭐 화장품 이렇게 흡수를 도와주는 기계를 해서 전자파 인증만 받고 이렇게 판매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것도 신고 들어가면 의료기기법 위반이기 때문에 문제가 됩니다. 아무튼 뭐 이렇게 되는 거고, 제품 표준서가 있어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품 표준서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제조관리 기준, 제조는 제조관리 기준서가 있어야 됩니다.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런 게 있어야 돼요. 이건 간단한 거예요. 1등급이기 때문에 그냥 간단해요. 뭐 2등급이 넘어가면 좀 복잡하긴 한데 1등급 이 정도? 뭐 이물 혼입 이 정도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있어야 됩니다. 없으면 지적사항이 나오게 되는 거죠. 네. 이건 왜 가르쳐 제가? 아무튼 이런 품질 매뉴얼이나 제조관리 기준서 이게 없으면 어떻게 되냐? 이제 행정심판, 행정 지도를 받게 되죠. 그러면 영업정지나 없으면은 아예 없다. 없으면 이제 영업정지나 뭐 받게 되죠. 한 30일 뭐 이렇게 또 행정심판 해야 되고. 근데 어느 정도 미흡하다라고 하면 그냥 미비사항으로 해가지고 뭐 보완 조치가 내려오겠죠. 그런데 아예 없으면 안 됩니다. 수입업체는 수입관리 기준서, 제품 표준서, 품질 매뉴얼이 있어야 되고, 제조업체는 제조관리 기준서, 제품 표준서, 절차서가 있어야 되고, 이런 식으로 반드시 하셔야 되고, 1등급은 GMP 시설이 아니기 때문에 시설에 대해서 그렇게 엄밀하고 엄격하게 보진 않습니다. 대부분 와서 이런 문서 제일 품질 경영 매뉴얼이 잘 갖춰져 있는지 정도만 보기 때문에 크게 어려운 점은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 저희가 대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교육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 관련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